사람들이 누군가 너답지 않게 왜 그래? 이렇게 말하면 사실 그 순간 나다운 게 뭔데? 갑자기 잠시만 나다운 게 뭐지? 이렇게 사실 생각이 한 번씩은 들 때가 있는데요. 근데 저는 사실 증명사진이 좀 그런 것 같아요. 제 일생에서 단 한 번도 증명사진에 성공한 적이 없고, 또 나를 증명하는 사진이 증명사진인데 가장 나답지 않은 모습이 담긴 사진이 또 증명사진이라는 제 고정관념이 사실 있었던 것 같아서 가짜 사진이 나를 증명한다? 이것이 좀 늘 불만 아닌 불만이었는데 킹키부츠 뮤지컬이 주는 작품 메시지 중에 Just be who you wanna be라는 메시지가 가장 많은 사람들한테 감동을 주고 있고, 그래서 아, 그렇다면 한번 킹키부츠 어떤 새로운 시즌을 열면서 진짜 내 모습을 찍는 증명사진을 한번 다 같이 한번 손잡고 찍으러 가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한번 했었고요. 그런 생각을 갖고 있던 차에 또 시현하다의 인터뷰 영상을 우연히 보고, 아, 이곳이라면 정말 우리랑 같이 그 뜻을 같이 해서 멋진 작업을 한번 해볼 수 있겠다 기대하게 됐고, 또 마침 이렇게 만나서 정말 최고의 또 환상의 호흡으로 이렇게 작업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재밌는 작업 시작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가 우리가 찍어왔던 증명사진이라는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돼요. 교통범칙금을 낼 때도 <laughs> 이제 자기를 증명하기 위해서 면허증을 내잖아요. 근데 거기 자기 사진이 있고 그 주민등록증에 자기 사진이 있는데 그 자기를 증명하는 사진이잖아요. 아, 근데 이 자기를 증명하는데 얼마나 우리가 소홀했는가를 좀 생각하게 됐어요. 이거 굉장히 작은 거지만 소중한 거다 이런 생각을 해서 매우 좋은 작업이었다.
<laughs> 진정한 나를 표현하는 게 이렇게 어려웠다니. 내가 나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지 않고 있었구나. 그래서 앞으로는 좀 더 은영이를 사랑해줘야 되겠다. <laughs> 이런 생각 많이 하게 돼서 그래서 되게 감사한 촬영이었던 것 같아요.
너무 편했어요. 보통 배우들은 대부분 무대에 서거나 의상을 입고 나가 아닌 그런 캐릭터로 가는데, 어떻게 보면 심재현이라는 사람은 어떨까에 대한 생각들은 못하게 되시죠, 보통 관객분들은. 근데 심재현이라는 거를 단 사진 한 장으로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것도 저는 좋고요. 편안했어요. 되게 좋았어요.
그냥 정말 내가 보여주고 싶은 그냥 편안한 내가 스스로 가장 익숙한 모습을 사진으로 남기는 거여서 마음이 되게 좀 편안하더라고요. 예.
다만 한 가지가 있다면 <laughs> 핫핑크를 쓸 수 있게끔. 이게 혼자서는 못하거든요. 이게 또 이게 누군가가 이렇게, 예? 이렇게 같이 해줘야지. 예? 혼자서 못하는 걸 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게 콜라보 아닙니까?
그냥 어떻게 보면은 킹키부츠 내용 자체가 모든 틀에 갇혀서 사람들이 이렇게 해야 돼 라는 건 아닌 공연이잖아요. 자유분방한 공연이고 그 취지와 그 느낌과 굉장히 잘 맞아 떨어지는 것 같아요.
어떤 다른 옷을 입지 않고 진짜 나에 대한 어떤 모습을 촬영을 한다고 하니까 저는 굉장히 편했죠. 뭔가 딱히 뭐 꾸밀 필요도 없고 그래가지고. 근데 또 그거를 평범함을 잘 살려주셔가지고 <laughs> 너무 감사했어요.
나한테 질문을 했을 때 뭐 어떤 옷이, 뭐 어떤 소품이, 어떠한 색깔이 자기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이냐라고 질문을 딱 받았을 때 이게 단번에 나오지 않더라고요. 이번 계기로 더 궁금해지더라고요. 나라는 사람에 대해서. 2018년도에 김호영은 이런 사람이고 싶다. 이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내지는 이런 사람이구나 라는 걸 그런 알아가는 그런 하나의 과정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많이 본질을 흐리지 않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았고, 사진이 잘 나오고 안 잘 나오고 잘 꾸미고 뭐 하는 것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그 대상이 얼마나 잘 표현되느냐가 중요한 거잖아요. 잘생겼건 뭐 안 잘생겼건. 근데 그게 잘 표현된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좋고.
네, 2018년도 킹키부츠.
킹키부츠가 여러분 곁에
돌아왔어요.
여러분들 많은 기대해 주시고
열심히 준비할 테니까
무대 위에서
행복을 선사하도록 하겠습니다.
킹키부츠.
신나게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길 소망합니다.
이번엔 더욱더 농밀한,
신선한,
별처럼 빛나는
진한
최고의 배우들로 구성이 됐으니까요.
남다른 각오로 또 임하겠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많이 보러 와주세요.
왜요? 이유가 없어요. 킹키부츠니까요.
킹키부츠는 사랑입니다.
보러 오세요.
여러분들 극장에서 만나요.
고맙습니다.
Everybody say yeah, yeah, yeah.